AI로 더욱 똑똑해진 갤럭시 버즈3 프로. 디자인부터 음질, 기능까지 완벽하게 파헤쳐 볼까요? 새롭게 출시된 실버 색상, 정말 매력적이죠? 인체공학적 설계 덕분에 착용감도 엄청 편안하고 AI 기반 맞춤형 사운드와 강력한 ANC 기능으로 몰입감 넘치는 음악 감상이 가능해요. 2-Way 스피커와 듀얼 앰프가 선사하는 풍부하고 선명한 음질은 말할 것도 없고요. AI 통역 기능은 진짜 혁신. 언어 장벽 없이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다니 놀랍지 않나요? 음성 명령으로 간편하게 제어하고 IP57 등급 방수 기능으로 안심까지 더했어요. 하루 종일 끄떡없는 배터리 성능까지. 이 모든 걸 갖춘 갤럭시 버즈3 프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실제 사용자 후기, AI 통역 기능 덕분에 외국어 공부가 너무 즐거워졌어요. 팟캐스트 들으면서 실시간으로 통역 내용을 확인하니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음질, ANC, 디자인, 착용감까지 모두 만족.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웠지만 후회는 없어요. 운동할 때 딱이에요. 땀을 많이 흘려도 IP57 방수 덕분에 걱정 없고 격렬한 운동에도 안정적인 착용감을 자랑하죠. 헬스장의 시끄러운 소음도 ANC 기능으로 완벽 차단. 운동에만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줘서 너무 만족스러워요.